너무 간단한 방법이라 싱겁다고 여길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잘 될 리가 없어. 이렇게 쉬운데 왜 성공한 사람이 더 많이 안 나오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당연하다. 이렇게 쉬운데 성공하는 사람이 더 많이 나와야 당연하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까지 성공하는 것은 너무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해왔다. 아니, 성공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하도록 주입받아왔다. 성공은 아주 쉬운 일이라고 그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다. 그도 그럴 것이 성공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경쟁자 또한 많아지기 마련이다. 그래서 성공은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하게 놔두는 편이 유리했던 것이다. 우리는 지금까지 최면에 걸려 있었다. 성공은 한정된 몇몇 사람만 이룰 수 있는 것이라는 최면 말이다. 그래서 아무도 해보지 않았다. 종이에 목표를 적어놓고 가끔 읽어보는 이런 간단한 방법을 해볼 생각조차 하지 않은 것이다. 내 말이 거짓이라고 생각된다면 주위 사람들에게 한번 물어보라. 당신은 목표가 있나요? 네, 물론 있죠. 이렇게 대답하는 사람이 많은 것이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다시 물어보자. 그럼 그 목표를 종이에 적고 있나요? 그렇다고 답하는 사람은 아마 스무 명 중 한 명 정도일 것이다. 그러면 또다시 물어보라. 종이에 적어놓은 목표를 아침 저녁으로 읽어보나요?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다. 이 방법을 실천하고 있는 사람들은 경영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세미나에서조차 많아야 일 퍼센트에 불과하다. 이런 결과는 한마디로 성공을 거부하겠다라는 의미로밖에 들리지 않는다. 반대로 말하면 이 단순한 방법을 실천하기만 하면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들 수 있다는 이야기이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종이에 적은 목표를 읽는 습관을 갖는 것이다. 바로 이 습관이 보통 사람과 성공한 사람의 큰 차이를 만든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나 간단한 습관을 가지고 있지 않다. 왜 그런지 아는가? 사실 이 습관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가 연수입을 열 배로 늘릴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된다. 우리끼리 하는 말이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다음으로 내가 말하는 것을 확실히 실천하고 있다. 습관을 들이기 위해 해야 할 일은 오직 하나다. 중요하니까 잘 듣기 바란다. 클리어 파일을 가지고 다닌다.
하하. 이것뿐이다. 당신은 우리를 바보로 생각하느냐고 화를 내겠지만 사실이니 어쩔 수 없다. 중요한 열쇠는 당신의 소망과 목표를 가지고 다니면서 보기 편하게 정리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자기개발 세미나에서는 가죽 수첩과 성공 법칙을 한 세트로 만들어서 판매하는데 몇백만 원이나 한다. 수첩이 가죽이건 아니건 성공과는 아무 관계가 없다. 수첩 양식도 상관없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종이에 적은 목표를 언제라도 꺼내보기 쉽도록 잘 정리해 두는 것, 그것뿐이다. 몇백만 원을 들여도 효과는 똑같다. 그러니 당신이 이 책을 읽고 나서 당장 해야 할 일은 문구점에 가서 클리어 파일이나 바인더 노트를 사는 것이다. 그리고 이 책의 앞부분에서 찾아낸 당신의 목표를 클리어 파일에 정리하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읽는 것이다. 처음 얼마 동안은 외출할 때마다 클리어 파일을 가방에 넣고 다니길 추천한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클리어 파일을 가지고 다니면 매일 목표를 의식하게 된다. 아침 저녁뿐 아니라 낮 시간에도 뇌에서 목표를 의식하게 된다는 이야기다. 가능하다면 잠깐이라도 가방에서 클리어 파일을 꺼내 목표를 읽어보라. 그러면 거의 무의식적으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마음속으로 하게 된다. 목표에 한 걸음이라도 가까이 다가가려면 지금 무엇을 하면 좋을까? 목표를 실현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딱히 답을 찾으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괜찮다. 그냥 마음속으로 질문만 해도 된다. 그러다 보면 문득 아이디어가 떠오르거나 우연히 들른 서점에서 관련된 책을 발견하거나 만나고 싶었던 사람을 만나게 되기도 한다. 틀림없이 목표 실현에 도움될 것 같은 일이 생기면서 아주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대처할 수 있게 된다. 지금까지 소개한 방법만 해봐도 당신은 연수입을 열 배로 늘리기 위한 프로젝트를 시작한 것이나 마찬가지다. 뭐야? 이렇게 간단한 거였어? 너무 쉽잖아. 다른 방법도 해보고 싶은데? 조금 힘들어도 괜찮으니 목표를 좀 더 빨리 실현하는 방법은 없을까? 성실한 당신을 위해 목표 실현을 앞당기는 고성능 충전기를 알려주겠다. 먼저 목표가 적절한 형식으로 적혀 있는지 확인한다. 그리고 이 목표들을 매일 열 개씩 종이에 적는다. 종이에 적은 목표들은 기한에 관한 어떤 제한도 없다.
그러다 보니 경우에 따라 목표 달성까지 오 년에서 십 년이 걸리기도 할 것이다. 솔직히 말해서 목표 달성 현황을 매일 확인할 수는 없다. 그러면 며칠이 지나도 목표가 실현될 것 같은 실감이 나지 않기 때문에 자기 혐오에 빠지기 쉽다. 목표를 날마다 설정할 때는 보다 평범한 목표들을 찾을 필요가 있다. 거창하거나 장기적인 목표만 세울 것이 아니라 몇 개월 혹은 일 년 이내에 달성할 수 있는 단기 목표를 세우는 것이다. 장기 목표와 단기 목표를 균형 있게 조절해 설정하면 좌절하지 않고 목표 달성을 향해 나아갈 수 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단기 목표를 설정하는 방법이다. 스마트 원칙은 단기 목표를 순조롭게 달성하는 데 뛰어난 지표로 활용할 수 있다. 스마트는 다음 단어들의 머리 글자를 나타낸다. S 구체적이다. M 예측 가능하다. A 동의하다. R 현실적이다. T 기일이 명확하다. 예를 들어 당신이 풍요로워지고 싶다고 하자. 그러나 풍요로워진다는 목표는 추상적이다. 풍요로워진다는 목표를 스마트 원칙을 이용해 다시 써보면 다음과 같다. S 연수입을 늘린다. M 일억 원. A 확실히 이 정도의 연수입은 필요하다. R 이 정도는 달성 가능한 수치다. T 내년 사월 삼십일까지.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변경 전 풍요로워진다 에서 변경 후 내년 사월 삼십일까지 연수입 일억 원을 달성한다. 이 원칙에 입각해 세우지 않은 목표는 도중에 좌절되기 쉽다. 예를 들면 당신의 연수입이 오천만 원이라고 하자. 그런데 별안간 연수입 십억 원이라는 목표를 세운다. 장기 목표라면 상관없다. 스마트 원칙에 따른 목표 설정 방법을 이해했다면 이제부터는 그 목표들을 매일 밤 수첩에 열 개씩 적는다. 이 작업을 통해 우리는 목표를 보다 확실하게 달성하고 기간도 단축할 수 있다. 달성하고 싶은 목표를 매일 그냥 생각나는 대로 적는다. 목표가 날마다 달라져도 상관없다. 목표가 열 개 이상 되는 사람은 더 써도 되지만 시간을 너무 빼앗기면 안 되니 열 개가 적당할 것이다. 열 개를 다 적은 후엔 가장 중요한 목표 하나에 동그라미 표시를 한다. 중요한 목표란 그 목표가 실현되면 나머지 다른 목표들도 모두 실현되는 목표를 말한다. 만약 연수입 일억 원 달성이라는 목표를 세웠다고 하자. 그 외에 새 차를 구입한다. 연간 매출 일 위를 달성한다 라는 목표도 있다고 하자. 이 경우 가장 중요한 목표는 무엇일까? 그렇다.
연간 매출 일 위를 달성한다 이다. 연간 매출 일 위를 달성하면 연수입 일억 원이 가능해지고 새 차를 구입한다는 목표도 동시에 달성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처럼 목표의 우선순위를 정하면 자신의 에너지를 가장 중요한 목표에 집중할 수 있게 된다. 자신의 에너지를 집중적으로 써야 할 단 하나의 목표에 한 걸음이라도 더 가까이 다가가려면 오늘 무엇을 해야 할까? 아무리 사소한 행동이라도 상관없다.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일을 적는다. 정말 중요한 이야기이니 한 번 더 강조하겠다. 아무리 사소한 행동이라도 상관없다. 무엇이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적어본다. 나를 포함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듯이 처음 한 걸음을 내딛는데 시간이 제법 걸린다. 하지만 처음 한 걸음을 내딛고 나면 이후 새로운 일이 전개되기 때문에 다음에 이어질 두 번째 걸음은 한결 쉬워진다. 처음 한 걸음은 미미하지만 두 번째 걸음은 한결 편하다. 처음 한 걸음을 내딛는 빈도수를 높일 수 있다면 일은 점점 더 빠르게 진행된다. 그러면 몇 개월 후에는 놀라운 결실을 맺을 수 있게 된다. 처음 얼마 동안은 매일 밤 목표 열 개를 적는데 십에서 십오 분 정도의 시간이 걸릴지 모른다. 하지만 십 일 후에는 사, 오 분이면 충분하다. 또한 처음에는 목표가 자꾸 바뀌지만 하다 보면 자기가 정말 달성하고 싶은 목표들만 반복해서 적을 수 있게 된다. 한 걸음이라도 가까이 다가가는 행동이 생각나지 않는다면 그냥 있어도 괜찮다. 답은 잠자는 동안 나온다라는 암시를 걸고 잠들면 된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노트를 펼친 뒤 다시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본다. 오늘 내가 해야 할 사소한 행동이 무엇인지 떠오르는 날이 차차 늘어감을 실감할 것이다.